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서비스 입문 기획 1강입니다. 이 강의는 네이버와 카카오에서 일했던 기획자 두 명이 만들어서 이제 만들었습니다. 예, 저는 네이버를 이제 7년 넘게 이제 다녔고 카카오에서 몇 년 동안 이제 서비스 기획을 이렇게 쌓았던 분과 함께 협업해서 이 강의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네카라쿠배 여러분이 잘 아시죠? 그런 곳에서 일하는 기획자들이 어떤 식으로 서비스 기획을 하는지 실전을 이제 알려드리는 그런 강의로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네이버 카카오에서 일하는 현직 기획자들이 초보 기획자 취업 준비생 분들에게 랜선 사수가 되어드립니다를 컨셉으로 실제 이런 IT 대기업에서 어떻게 일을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실무를 하는지를 알려드리는 강의입니다. 네, 목차 첫 번째 서비스 기획이란 무엇인가, 두 번째 서비스 기획 과정과 서비스 기획자의 역할, 세 번째 서비스 기획자에게 필요한 역량입니다. 예, 서비스 기획이란 무엇일까요? 개념과 서비스 기획의 개념과 다른 서비스들과 서비스 기획이 다른 점은 무엇인지 알아봅니다. 예, 서비스 기획이란 서비스는 이용자에게 제공하는 기능이죠. 그리고 플래닝, 기획은 이를 꾀하여 계획함입니다. 그래서 서비스로 인해 사용자에게 가져올 변화를 목적으로 하고 그 목적을 성취하는 데에 가장 적합한 행동을 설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카카오톡이라든지 뭐 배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서비스겠죠. 근데 우리는 이제 웹 서비스가 있고 모바일로 하는 앱 서비스가 있는데 현재는 이제 모바일 앱 서비스와 웹 서비스를 기초적으로 해서 IT 업계의 서비스 기획자가 어떤 일을 하는지를 조금 설명드릴 거예요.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은 이제 화면 설계와 기능 설계를 하신다고 봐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서비스를 접하잖아요. 뭐 카카오톡이나 배민 이런 거를 앱으로 이용하면은 거기에 화면이 있죠? UI 화면이 있죠? 그거를 어떤 식으로 설계하고 어떤 버튼을 누르면 어떤 것이 나오고 이런 것들, 그리고 어떻게 동작하는지 이런 기능들을 설계하는 설계도를 이제 만드는 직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떻게 보면 건축하는 사람이랑 좀 비슷한 거죠. 이렇게 이제 설계도를 만들면 그것들을 이제 그래픽 디자이너, 앱이나 웹 같은 경우는 이제 UI 디자이너에게 이런 설계도를 전달하거나 실제 이런 프로토타입 툴을 이용해서 설계를 직접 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런 설계를 하고 그것들을 이제 디자이너가 받으면 이제 디자인을 하죠. 여기 필요한 그래픽 리소스를 디자인하고요. 그거를 이제 개발자, 프로그래머, 프로그래머도 front-end와 back-end가 있어요. Front-end는 이제 그 화면에 보이는 모든 기능들을 동작하게 하는 거고, backend는 서버라고 보시면 됩니다. 서버 이제 데이터를 저장하고 front와 통신해서 데이터를 뿌려주고 저장하고 이런 것들은 이제 backend 프로그래머가 하는 거죠. 뭐 서버, 데이터베이스 설계 이런 거 하는 거죠. 그래서 크게 보면은 기획자, 뭐 UI 디자이너, 그리고 front-end 프로그래머, back-end 프로그래머 이렇게 해서 협업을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른 기획들과 서비스 기획이 다른 점은 UI, UX 기획, 유저를 중심으로 UI들의 편의성을 목표로 화면을 기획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UI, UX 기획은 UI 디자이너도 할 수가 있죠. 서비스 기획자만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B2B 기획, 예를 들어서 해당 서비스가 우리 회사의 목적에 얼마나 부합하는지 더 중요성을 이제 둔 기획이고, 해당 프로그램 사용자들은 어려운 UI가 있어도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문을 구해서 그 기능을 쓸 의지가 있죠. 서비스 기획은 이용자들에게 어떤 변화를 가지고 오고 싶은지, 그러니까 유저한테 어떤 경험을 줄 것인지가 중요해요. 그래서 사용 편의성을 통한 금융 혁신을 중심으로 사용자를 중심으로 한 기획, UI, UX 기획 플러스 매출 포인트 고려. 그러니까 화면만 기획하는 게 아니라 유저가 어떤 동선으로 어떤 행동을 할지를 예측해서 그 유저의 동선을 짜고 그 경험을 어떻게 할지 그 경험을 설계하고, 물론 이제 UI, UX에서 UX가 user experience, user 경험이니까 그것도 되죠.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매출 포인트. 아, 그러면은 이 유저들이 어떻게 그럼 돈을 쓸까? 그럼 매출 포인트 고려해서 상용화 아이템까지 설계하는 통합적인 관리를 하는 게 서비스 기획이라고 볼 수 있고, 쉽게 얘기하면은, 더 쉽게 얘기하면 앱 기획, 웹 기획자 이런 식으로 생각하셔도 돼요. 뭐 게임 앱도 있고 일반 서비스 그냥 앱도 있잖아요. 그냥 게임 앱보다는 그냥 일반 서비스 앱 또는 웹을 기획하는 앱 기획자, 웹 기획자가 그냥 서비스 기획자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네이버 카페나 뭐 이런 것들도 이제 앱이나 웹이겠죠. 예, 그래서 모든 거 요새는 이제 반응형으로 만들어서 앱과 웹이 이제 동시에 존재하는 식으로 이제 많이 하는데, 이런 모든 인터넷에 있는 모든 앱과 웹을 다 기획하는 것이 서비스 기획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서비스 기획 과정과 서비스 기획자 역할, 서비스 제작 과정과 기획 전 과정을 파악해보고 서비스 기획자 역할을 알아보고 서비스 기획자의 필요한 역량을 한번 알아볼게요.
서비스 제작 과정은 기획과 개발 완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기획을 하고 그것을 이제 1차 개발을 해요. 우리가 UI, UX와 기능을 이렇게 기획을 하고 그걸로 구현을 해요. frontend에서 개발하고 또 이렇게 백엔드에서 같이 구현을 하고 또 이제 UI 디자이너가 그 리소스를 줘서 이런 것들이 개발이 됐다. 그러면 이제 샌드박스 테스트하는 처음 이렇게 샌드박스 프로토타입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샌드박스라고 해서 가장 이렇게 기본 기능이 동작하는 거. 그리고 이제 샌드박스 테스트. 그 다음에 이제 베타 버전, 베타 테스트, 서비스 오픈 이런 식으로 하고 기획서를 작성하고 개발자에게 요청해 샌드박스 버전까지 개발 및 배포를 완료하고 샌드박스 베타 버전에서 내가 기획한 부분이 정상적으로 적용되었는지를 확인하고 각 단계마다 이슈 사항을 발견하고 수정해가며 서비스 완성도를 높여나갈 수 있고요. 이후 완성도 높은 서비스를 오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획 개발 완료, 샌드박스, 샌드박스 테스트, 베타 버전, 베타 테스트, 서비스 오픈 순으로 업무가 진행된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서비스 기획 과정은 가장 맨 처음부터 데이터 분석과 시장 조사를 통해서 어떤 걸 어떻게 할지, 의사결정을 할지 이런 인사이트를 먼저 얻는 거에서 시작해요. 그래서 데이터를 통해 개선해야 되는 점이나 신규 서비스 기획 여부를 결정하죠. 뭐 데이터는 다양한 데이터가 있을 수 있어요. 2차 자료, 인터넷에 있는 2차 데이터, 뭐 이렇게 통계 자료나 이런 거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1차 자료, 그러니까 뭔가 직접 우리가 서비스에 유저의 행동을 로그를 남겨서 그걸 데이터로 분석한다든지, 뭐 예를 들어서 특정 이벤트를 했더니 유저가 얼마 정도 반응을 했다더라, 이런 것들을 데이터로 남겨서 이 이벤트 효과를 측정한 다음에 의사결정에 사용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데이터 분석, 데이터를 통해서 개선해야 되는 점이나 신규 서비스 기획 여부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앱 아이콘, 우리가 이제 마켓에 올리는 이런 모바일 서비스 같은 앱 아이콘 같은 경우 A/B 테스트를 많이 해요. A 타입, B 타입 두 개를 비교해봐서 유저들이 어떤 것에 더 반응을 했다던가, 그래서 그 앱 아이콘을 결정하는 데 또 쓰기도 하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제 데이터 분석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장 조사, 현재 시장에서 비슷한 서비스가 있는지, 있다면 어떤 반응과 효과를 얻고 있는지 조사하고, 뭐 구글링을 해서 어떤 서비스가 비슷한 게 있을 수도 있고, 뭐 뉴스 기사를 찾아본다거나 포럼을 찾아본다거나, 또는 통계 사이트, 또는 이런 그 국가에서 발간하는 이제 통계 자료, 또는 외국 그런 마케팅 웹사이트에서 발견하는 통계 데이터를 가지고 시장 조사를 이제 데이터 기반으로 할 수도 있겠죠. 그런 것들을 해서, 아, 이러니까 이러이러해서 우리는 어떤 의사결정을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서비스를 만들고 개선하고 어떻게 업데이트 할 거야. 이런 방향성을 이제 큰 방향성을 잡습니다. 이것이 이제 상위 기획이고요. 해당 서비스 방향, 정책 등을 정의하여 서비스의 큰 틀을 기획하죠.
상위 큰 방향성을 기획하고, 상세 기획은 그러면 이 상위 기획에 맞춰서 어떻게 상세 페이지를 만들 것인지, 어떻게 앱과 웹 상세 페이지를 만들고 그 기능을 동작하게 할 것인지, 이게 사실은 핵심이죠. 그래서 서비스 각 페이지마다 노출되는 이미지, 문구, 액션, 버튼 위치, 동선 등 이것들을 모두 자세히 기획합니다. 이래서 상세 기획은 쉽게 얘기하면 시스템 기획이고, 시스템 기획은 기능이 어떤 것을 동작하게 되느냐, 예, 기능 기획이에요. 그래서 상세 기획은 UI 플러스 UX, 예, 그리고 기능 기획, UI 플러스 규칙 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UI랑 규칙이 시스템 기획, 그리고 상세 기획 다 똑같은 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기획 리뷰를 하죠. 기획한 서비스에 대해 뭐 팀장님, 개발자, 디자이너, QA, QA는 Quality Assurance라고 해서 품질 관리, 이 게임이나 또는 앱이나 웹을 테스트해보고 버그가 있는지 없는지, 오류가 있는지 이렇게 찾는 직군이에요. 그래서 팀장님, 개발자, 디자이너, QA 등에게 서비스에 대해서 리뷰를 하고, 아, 이 서비스는 어떻게 됩니다. 제가 어떻게 기획했습니다. 라고 리뷰를 하고 설명하면서 작업을 요청해요. 그래서 이제 개발 요청을 하는 거죠. 프로그래머한테 개발 요청, frontend한테 기능 구현 요청, 서버 개발자한테 이 서버에서 이제 처리하는 부분, 서버 구현 요청, 그리고 디자이너, UI 디자이너에게 이 버튼이나 이 이미지나 이런 거 요청하고, 이제 다 되면은, 개발이 다 되면 QA 분한테 이거 테스트 좀 같이 해달라고, 물론 기획자도 같이, 서비스 기획자도 같이 테스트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하면서 작업 요청을 하고요. 또 일정 관리, 디자인, 개발, QA 등 작업을 follow up 하면서 오픈할 수 있도록 일정 관리합니다. 그러니까 기획자가, 서비스 기획자가 프로젝트 매니저, PM 역할을 같이 하는 경우가 많아요. 프로젝트 매니저는 이 프로젝트 단위, 한 5명에서 7명 정도의 소규모 프로젝트가 있을 수 있겠죠. 이 프로젝트 팀의 이 일정과 이런 것들을 다 관리하는 역할도 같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정 관리, 뭐 PD 역할을 하는 건데, 예. 팀장이 보통 이제 팀장이 이제 PD 역할이나 PD 역할, PM 역할을 하는데 기획자가 이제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정 관리를 하고 전체 팀의 작업 일정, 언제까지 이제 프로그래밍이 완료가 되는지, 언제까지 그래픽이 완료가 되는지, 그리고 완료가 되면 그 다음부터 QA 일정 얼마나 잡는지, 이런 것들 일정 관리를 할 수 있고, 서비스 오픈, 사용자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직접 오픈해서 사용자의 반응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비스 기획 상세, 데이터 분석, 회사 내에서 수집 중인 데이터를 통해 현재의 문제점, 개선할 점을 찾아보고요. CS 접수 현황, 매출 현황 등 해당 데이터들의 수집 기준과 수집 기준을 먼저 파악한 후 정확한 수치를 반영한 것이어야 하며 최근 데이터를 반영한 것이 좋죠. 벤치마킹, 내가 하려는 서비스의 특성을 파악한 뒤 서비스 특성이 비슷한 서비스 중 시장에 미리 나와 있는 서비스를 UI, UX, 비즈니스 모델 등을 파악합니다. UI, UX는 이제 화면에 보이는 것들, UI는 user interface라고 그 버튼 위치 이런 거랑 레이아웃 위치 이런 거 보는 거고, UX는 이걸 눌렀을 때 어떻게 동작해서 사용자의 경험이 어떤지, 비즈니스 모델은 이제 캐시 아이템 또는 이제 돈으로 판매하는 거, 이런 것들, 돈에 관련된 것들, 예, 유료화 모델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거고, 그때 이제 SWOT 방식, 예, 강점, 약점, 기회 위협, 예, 요걸로 분석하는 방식을 통해 다른 서비스들을 파악해 보는 것도 좋죠. 그리고 상위 기획이란 서비스의 큰 방향을 정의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서비스 컨셉, 서비스 방향, 서비스 정책 있고 서비스 대상 범위, 영향 범위 등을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상세 기획은 각 화면마다 사용자가 어떤 액션을 했을 때 기능이 어떻게 동작하는지 정의하는 단계를 말하고, 전체 이 UI UX와 오른쪽에 이제 description으로 해서 디테일한 UI와 그 기능 동작을 모두 기획을 하는 거죠. 그래서 기획 리뷰. 내가 기획한 서비스에 대해 디자인, 개발자, QA 등 관계 실무자 및 팀장님들에게 리뷰해서 서비스 방향 및 서비스 컨셉을 공유하고, 기획 리뷰 목표는 서비스를 공유함으로써 함께 같은 목표를 공유하고 동의를 얻기 위함이고요. 기획 리뷰는 상세 기획 전에 간단하게 진행해도 돼요. 먼저 빨리 공유하는 거죠. 일정 관리는 엑셀로 관리해도 되고, 엑셀이라는 거는 이제 사람 이렇게 적어놓고, 이렇게 날짜를 이렇게 적어놓고, 그리고 어떤 디자이너 작업은 언제부터 시작해서 언제까지 끝난다, 며칠 걸린다, 이런 식으로 man-day로 하기도 하고, 요새는 이제 지라는 10명까지 공짜예요. 그래서 지라로 해서 사람을 등록하고 내 작업을 만들어서 며칠부터 며칠까지 끝난다, 이렇게 해서 일정 관리 업무 툴을 이용해 진행해도 됩니다. 뭐 이런 지라나 라이크 같은 일정 관리 툴이 있어요. 뭐 또는 이제 그냥 공짜로 쓰려면 트렐로 같은 것도 이제 여러 가지 프로젝트 관리 툴이 있는데, 뭐 지라가 요새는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일정 관리는 서비스 오픈에 투입하는 모든 인력 일정, start date, end date를 모두 관리하여 목표 일정의 서비스를 오픈하는 것이 목표고요. 그래서 이와 같이 데이터 분석, 시장 조사, 상위 기획, 서비스 오픈, 상세 기획, 기획 리뷰, 일정 관리, 서비스 오픈, 그리고 기획 개발 완료, 샌드박스, 샌드박스 테스트, 베타 버전, 베타 테스트, 서비스 오픈, 요거를 모두 기획자가 하는 거고, 서비스 기획자는 문제점을 발견하고 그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A부터 Z까지 정해주고 이끄는 감독이라고 할 수가 있죠. 프로젝트 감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비스 기획자에게 필요한 역량에 대해서 좀 배워볼게요. 서비스 채용 공고를 보면서 우리가 필요한 역량을 한번 파악을 해볼게요. 서비스 기획자, 이게 필요한 역량, 인사이트를 통한 기획 능력, 데이터 분석을 통해 얻은 사용자와 서비스 인사이트를 통해 기획을 진행해야겠죠. 아까 얘기한 것처럼 프로젝트 관리, 우선순위를 설정하고 뭐가 더 우선순위야, 뭐가 지금 더 빨리 해야 되냐, 이 개발자, 디자이너, QA 등 업무를 follow-up하고 이제 일을 만들어서 쪼개주고, 예, 언제까지 가능하냐 물어보고 일정 관리 같이 해줘야죠. 언제 되세요? 뭐 이런 거. 데이터 분석, 어떤 데이터가 문제점을 파악하는데 효율적인지, 데이터를 어떻게 분석해야 되는지 고민한 후 인사이트를 도출. 데이터 설계, 데이터를 뭘 남길지, 어떤 식으로 분석할지도 설계하고, 예, 같이 데이터로 분석을 해야 되는 거죠. 커뮤니케이션, 이해 당사자에게 서비스를 설명하고 오픈을 위한 원활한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중요하죠. 이해 당사자라는 건 우리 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디자이너, 그리고 프로그래머, 그리고 이제 QA 또는 이제 리더, 우리에게 이제 그 자금을 주는 이제 이런 대표님 또는 이제 실장님, 팀장님, 리더에게 또 커뮤니케이션 잘하고, 능동적, 적극적 태도. 기획자는 서비스 감독이기 때문에 더 좋은 서비스를 위해 늘 능동적이고 적극적으로 사고하고 행동해야 하죠. 네, 도대체 이제 커뮤니케이션 역량은 무엇인가요? 커뮤니케이션 내가 잘한다 이런 거 이력서에 많이 쓰죠. 근데 이제 이거를 명확하게 증명하지 못하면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잘 이해해야 되는데요. 커뮤니케이션이란 서로 간 공통의 가치 창출을 위해 협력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고요. 커뮤니케이션, 공통되는, common, 공유한다, 쉐어, 공통의 것을 공유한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상호 존중하는 태도, 더 좋은 방향 추구, 과시욕은 금물, 이거 세 가지를 하세요. 상호 존중, 나만 이렇게, 뭐 이렇게 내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말을 일단 듣고 좀 의견이 좀 안 맞더라도 잘 설득하는 이런 것들. 예, 그냥 화를 내면 안 되고요. <laughs> 예, 상대방의 의견이 나와 다를 수 있으니까 먼저 듣고 잘 설득하는 것들, 설득하고 이제 협의하고 이런 것들. 이 이제 이해심이 좋고 이제 협력하고자 하는 마음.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이제 상대방의 말에 따라서 계속 끌려다니는 이것도 좋지 않겠죠. 내 의견도 반드시 있어야겠죠. 하지만 거기서 협의와 합의를 하는 게 중요하겠죠. 더 좋은 방향. 해당 서비스를 해야 되는 이유와 서비스를 했을 때 기대효과 등을 설명해서 상대방을 설득하는 이런 능력. 그러니까 충분히 준비해서 내가 이러이러한 자료를 준비해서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합시다 라고 잘 이제 자료를 준비해서 설득을 하는, 준비를 많이 하는 이런 것들은 이제 능력이 중요하고요. 과시욕은 금물. 뭔가 이제 멋있는 말, 영어를 막 영어 용어 이런 거 쓰지 마시고, 그런 거 그냥 쉬운 말로, 아 이건 이제 되게 쉬운 말, 우리 뭐 미취학 아동이나 나이 드신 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쉬운 언어로 설명하는 게 중요하고, 본인이 잘났다고 이렇게 자기를 과시하거나 권위를 내세우는 이런 도구로 전문적인 지식과 경험, 막 영어, 어려운 영어 얘기하고, 막 이런 거, 이런 태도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과시욕은 금물. 세 개, 상호 존중, 더 좋은 방향 추구, 과시욕 금물. 세 개 기억하세요. 그래서 서비스 기획자에게 요구하는 역량을 이제 채용 공고로 한번 봅시다. 서비스 기획 설계 경력 3년 이상, 학사 이상 학위 소지자, 데이터에 기반한 논리적인 사고를 바탕으로 사용자와 서비스에 대한 인사이트를 끌어낼 수 있는 분, 개발 디자인 및 타부서와의 커뮤니케이션을 정확하고 매끄럽게 수행하며 PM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는 분, 유사 서비스에 기획 경험이 없으셔도 괜찮으나 새로운 서비스로 학습 능력이 있고 적응력이 빠르신 분, 과제 몰입도가 높고 긍정적이고 능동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성향을 가지신 분. 이래서 데이터 분석 능력, 인사이트 도출 능력, 커뮤니케이션 능력, 능동적, 적극적 태도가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고 앞에 설명드렸습니다. 예.
또 서비스 기획 경력 최소 6년 이상, 상위 기획 구현, 운영까지 서비스 전반 프로세스를 면밀히 기획하고 운영한 경험이 있으신 분, 서비스 전 과정의 A부터 Z까지 파악한 능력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고 주도적으로 해결하는데 노력을 아끼지 않으신 분, 능동적, 적극적 태도 똑같죠. 개발, 디자인, 사업, 재무, 법무 등 타 직군과 커뮤니케이션 원활한 분, 다양한 이런 직군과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커뮤니케이션 능력 중요하고, 사용자 입장과 기업의 입장을 다각도에서 사고하신 분, 인사이트 도출 능력이 중요하겠죠? 동시다발적인 이슈 발생 상황에서도 엄청 정신없는 여러 가지 일이 막 터지는 이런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고 우선순위를 설정하고 해결하는 능력이 탁월하신 분, 프로젝트 관리 능력이겠죠? 멘붕 오면 안 된다는 얘기죠. 이렇듯 서비스 기획자는 기획부터 프로젝트 오픈을 위한 관리까지 아주 다양한 역량을 갖춰야 하는 이제 프로젝트 감독 같은 역할을 해야 되는 겁니다. 네, 재밌으셨나요? 그럼 1강 이렇게 마치고 다음에선 2강으로 뵙겠습니다. 네, 강의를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